안녕하세요. 오늘은 늙지 않는 최고의 식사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잘못된 건강 상식을 바로잡고 건강 장수의 비법을 담은 책입니다. 신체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50세 이후에는 식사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고기의 힘을 제대로 활용해 젊은 몸과 마음으로 활기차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보통 밥과 국, 나물 한 가지 정도의 식사를 소박한 식사라고 하는데 그 정도만 먹고 건강하게 장수한다는 건 사실 어렵다. 소박한 식사의 반대말을 떠올려보자. 과식이라는 말이 떠오를 것이다. 과식이 몸에 안 좋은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소화 흡수, 면역, 해독을 담당하며 몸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이 과식으로 인해 지치게 되면 병에 잘 걸리고 결국 오래 살기 힘들다. 하지만 과식이 수명을 줄이니까 소박하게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다. 왜냐하면 먹는 음식이 곧 그 사람의 몸이기 때문이다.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면 역시나 수명은 줄어들게 돼 있다. 균형 잡힌 식사를 의심하는 것이 장수의 첫걸음. 고기를 먹어도 될까? 아니면 자제해야 할까? 정답을 말하자면 고기는 적극적으로 먹어야 한다. 단 조건이 있다. 바로 50세가 넘으면이다. 50세까지는 고기를 적당히 즐기는 정도로 먹어야 한다. 젊었을 때 대사증후군에 걸리면 각종 질병의 위험이 높아지고 생명이 단축된다. 하지만 50세가 넘었다면 적극적으로 고기를 먹어야 한다. 몸이 고기를 필요로 하는 시기가 된 것이다. 50세가 넘은 몸에는 대사증후군 진단이 무의미하다. 이때는 건강하게 장수하기 위해 반드시 고기를 먹어야 한다. 50세부터는 고기를 챙겨 먹어야 한다. 인간의 몸은 50세를 기점으로 아이를 만들기 위한 몸에서 장수하기 위한 몸으로 바뀌어야 한다. 이는 생식 능력이 쇠퇴와 더불어 수명이 다하는 야생 생물에게는 볼 수 없는 일이다. 이 시기가 되면 당연히 필요로 하는 영양소도 달라진다. 주식인 탄수화물이나 단 음식은 몸에 거추장스러운 영양분이 된다. 반면에 고기를 통해서만 섭취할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이 필요하다.
50세 무렵이면 성호르몬의 분비량은 대폭 줄어든다. 생식 능력을 상실하면 성호르몬도 급격히 줄어든다. 하지만 성호르몬이 감소하면 장수할 수 없고 노화의 속도도 빨라진다. 그래서 외부에서 성호르몬의 재료를 대량으로 넣어줘야 한다. 그 재료가 바로 고기가 가진 콜레스테롤이다. 건강을 위해 일주일에 2번 스테이크를 먹자. 50세부터는 고기를 먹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도 매일 먹으면 건강을 해친다. 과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한 법이다. 무슨 일이든 적당한 양이 있다. 그렇다면 50세가 넘는 사람이 고기를 얼마나 섭취해야 건강하게 장수하는 데 도움이 될까? 나는 일주일에 2번 스테이크를 먹자고 권한다. 고령자의 건강 상태에 관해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단백질 에너지 영양장애다. 신형 영양실조라고 불리기도 한다. 이 신형 영양실조를 막기 위해서라도 일주일에 2번은 제대로 고기를 먹는 날로 정해보자. 포식의 시대라는 말이 나오는 현대에 영양실조라는 말이 그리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70세가 넘은 사람 5명 중에 1명은 신형 영양실조라는 통계가 있다. 신형 영양실조는 살이 찐 사람도 하루 3끼를 꼬박꼬박 먹는 사람도 결코 무관하지 않다. 평소에 과식한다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많이 먹는 사람이라도 단 하나의 영양소가 부족하면 신형 영양실조가 발생한다. 동맥경화의 원인은 고기가 아니라 활성산소다. 동맥경화를 일으킨 혈관을 조사해보면 LDL 콜레스테롤이 발견된다. 이로 인해 혈관을 노화시켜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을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간주됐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불리게 됐다. 하지만 실제로 LDL 콜레스테롤이 진짜 나쁜 물질이 되는 것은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았을 때다. 활성산소란 체내에서 발생하는 매우 산화력이 강한 물질로서 접촉하면 차례대로 산화된다. 산화는 철이 붉게 노후되듯이 녹쓰는 것을 말한다. 콜레스테롤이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으면 리포단백질이라는 콜레스테롤이 포장재가 산화돼 망가진다. 그러면 리포단백질에 감싸여 있던 콜레스테롤 본체까지 산화돼 과산화지질이라는 유해물질로 변질된다. 과산화지질은 혈관에 상처를 주고 약하게 만드는 작용을 한다. 손상된 혈관을 수복하려면 콜레스테롤이 필요하다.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면 LDL 콜레스테롤이 재빠르게 도달해 혈관이 상처를 치료하려고 한다. 인체는 활성산소로 인해 몸에 상처를 입어도 이를 수복하는 굉장한 기능이 구비되어 있다. 하지만 체내의 활성산소 발생량이 너무 많으면 염증이 계속해서 일어난다. 혈관 내에서는 항상 수복 작업이 이루어지게 될 테고 LDL 콜레스테롤이 환부에 축적된다.
동시에 혈관은 굳어져 탄력성을 잃고 염증 부분은 부스럼처럼 부풀어 오른다. 이 부스럼을 플라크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동맥경화의 모습이다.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은 플라크가 원인이다. 플라크가 혈관벽에서 떨어져 혈전이 되고 심장으로 흘러가면 심근경색, 뇌의 혈관을 막히게 하면 뇌경색이 된다. 또한 뇌출혈은 뇌혈관이 취약해지면서 찢어지면 발생한다. 이처럼 동맥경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단계별로 살펴보면 주의해야 할 것은 고기나 달걀이 아니라 활성산소임을 알 수 있다. 하지만 동맥경화의 진범인 활성산소의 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않고 실체를 알기 쉬운 고기나 달걀에 그 원인을 돌리고 있다. 그래서 결국 고기는 좋지 않다라는 주장까지 나온 것이다. 50세의 몸관리가 건강장수의 지름길. 50세가 넘으면 백미처럼 하얗게 정제된 주식은 먹지 않는 편이 좋다. 왜 50세를 기점으로 당질을 줄여야만 하는 것일까? 우리 몸의 세포를 엔진에 빗대어 설명하면 두 개의 에너지 생성기를 실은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 바로 해당 엔진과 미토콘드리아 엔진이다. 해당 엔진과 미토콘드리아 엔진은 서로 연계해 움직인다. 에너지 수요가 발생하면 먼저 움직이는 것이 해당 엔진이다. 혈액 중의 포도당을 이용해 순간적으로 에너지를 만든다. 젊을 때는 해당 엔진이 잘 움직인다. 순발력이 뛰어난 엔진이어서 젊은 사람이 기민한 움직임이나 격렬한 운동을 지지하는 힘이 있다. 그러니 젊고 활동량이 많은 사람은 당질이 많은 음식을 섭취해도 체내에서 잘 소화할 수 있다. 50세가 돼 갱년기에 접어들어서는 당질이 많은 식사를 계속하면 문제가 생긴다. 갱년기가 되면 체세포가 쇠약해지거나 호르몬이 분비량이 줄어들면서 대사의 힘이 조금씩 떨어진다. 해당 엔진이 활발한 젊은 시절에는 혈중의 당을 재빨리 에너지로 바꿨지만 나이가 들면 당을 잘 소비하지 못한다. 그런데도 활동량이 많았던 젊은 시절과 똑같은 양의 당질이 포함된 식사를 하면 소비하지 못한 당 때문에 혈당치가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고혈당 상태가 계속되면 당뇨병에 걸리고 당이 지방으로 바뀌어 축적되면서 살이 찐다. 나아가 고혈당 상태가 계속되면서 당화라고 불리는 현상이 일어나 세포 내의 혈압 반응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발생한다. 이런 체내의 당화와 산화 스트레스로 동맥경화가 생기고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암, 알츠하이머 등 많은 질병이 생기는 것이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고기와 닭 같은 단백질은 건강한 신체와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은 신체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늙지 않는 최고의 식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